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어떻게 오셨어요?
저 백 퍼센트 좀 문의하, 문의하려 왔거든요.
아, 백 퍼센트를 보러 오셨군요.
네.
백 퍼센트에 혹시 어떤 모델 보러 오셨나요?
하이퍼크래프트 하나 쓰고 있는데 좀 더 이쁜 거 한번 있나, 다른 거 색깔 좀 보러 왔거든요.
아, 하이퍼크래프트 또 색깔 여러 개가 있죠. 음. 그러면은 저희 저쪽에 하이퍼크래프트 좀 러너들을 위해 모아둔 데가 있거든요.
네.
이쪽으로 한번 와보실까요? 네, 여기 하이퍼크래프트 안 그래도 많이 보러 오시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하이퍼크래프트랑 하이퍼크래프트 에스큐가 있는데요. 그러면 하이퍼크래프트 한번 써보시겠어요?
네. 하, 하이퍼크래프트가 진짜 가볍잖아요.
오, 맞아요.
네.
엄청 가볍죠.
그래서 산 거거든요.
음, 사실 이거보다 가벼운 고글 찾기가 어렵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거 쓰셨을 때 뭐 광대가 닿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네, 다, 어, 조금 다, 여- 여기 조금 닿네요. 네.
그런 얘기는 하지만 안 되죠.
밑에. <laughs> 엔지, 엔지.
<laughs> 이걸 쓰셨을 때 만약에 광대가 좀 닿으신다 그러면은 또 코받침이 높은 게 하나 준비되어 있어서 예, 코받침을 바꿔서 끼시면 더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하이퍼크래프트 쓰셨을 때는 너무 잘 어울리시고 좋아요. 그러면은 에스큐 한번 써볼까요?
음,
오, 네, 좋아요.
음, 이것도 좋은데요. 음,
그런데 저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우리 크과장님 같은 경우는 풍채가 좋으셔서 에스큐를 쓰니까 조금 더 풍채가 좋아 보이세요.
네. 네.
그거를 만약에 노리신다면 에스큐, 하지만 난 조금이라도 얼굴이 작아 보이고 싶다 그러면 전 하이퍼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음, 풍채가 뭐예요?
덩치가 좋다.
아,
어제 옆에 체육 뭐야 씨름 와 있었잖아요. 그분들 보고 우리가 느끼는 거.
<laughs>
음, 싫어.
아, 씨름 선수 같다 이런 뜻은 아니었고요. <laughs>
<laughs> 괜찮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요건 좀 더 작으니까는 제 큰 머리에 <laughs> 좀 더 작아 보이고 싶으면은,
네. <laughs> 제가 이제 예쁘게 돌려 말했지만 눈치채셨군요. 네. 크과장님은 하이퍼크래프트가 더 저는 잘 어울리는 것 같다. 그러면 다른 컬러를 한번 볼게요.
네.
요거 엄청난 인기 모델입니다. 와, 이거 진짜 없어서 못 팔았어요.
음,
라벤더. 어때요? 크과장님 약간 쿨 톤이어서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끼기 전에는 남자가 이걸 끼나 했더니, 근데 껴 보니까는 꽤 괜찮은데요?
또 괜찮죠? 네.
이거랑 지금 방금 써본 거랑 사이즈는 똑같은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 사이즈는 똑같고요.
음,
조금 더 사이즈가 작은 숏 렌즈도 있기는 해요. 네, 숏 렌즈도 좀 이제 얼굴 커버가 좀 덜 돼서, 네.
네. 저처럼 얼굴이 큰 사람은
이거를. <laughs>
짜란! 이 다양한 컬러들을 자 보시면 요거는 이제 그 남자분들이 가장 많이 보시는 그냥 스모크 렌즈 까만색입니다.
네.
한번 써보시겠어요?
이거는 누구한테 인기가 제일 많아요? 이런 색깔은?
요거는 조금 나이대가 있으신 남성분들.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어, 왠지 크과장님 취향인가 본데요? <laughs> 이 친구 진짜 인기 많았던 거.
음,
어, 마치 라벤더처럼 라벤더 등장하기 전에 진짜 인기 많았어요.
네.
제 생각엔 야구하시는 분들은 다 복장이 유니폼이 똑같잖아요.
네.
그래서 본인을 어필할 수 있는 게 이런 컬러감이었던 것 같아요.
어, 옷이 좀 심심하니까는 요걸로 좀 재, 재밌게요.
네, 맞아요. 마찬가지로 이거는 이제 강렬한 블랙의 레드인데 이것 남자분들한테 진짜 엄청 또 인기 많았죠.
네, 이것도 그럴 것 같아요.
네.
좀 나이 분 많이, 그건 아니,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laughs> 이거는 나이 상관없이 정말 다양하게.
네.
어, 이것도 잘 어울리시네.
음,
아, 크과장님 생각보다 되게 컬러 소화 잘 하시는데요? 그리고 이제 요런 거 꼈을 때 빛이 강하면은 내 눈을 상대방이 좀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빛이거든요.
음,
근데 요렇게 진한 코팅들은 내 눈이 안 보여요.
네, 안 보이죠?
그러니까 이제 해변에서 쓰기 너무 좋은 거죠. 이렇게, 어, 막 내 눈이 어딜 보고 있는지 아무도 모르니까.
네, 네.
무슨 말이냐, 유남생?
네. <laughs> I know what you're saying. 어, 잘하시네.
<laughs> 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컬러를 보여드렸는데 또 이제 변색은 이미 있으시지만 또 인기 모델인 다른 변색 신상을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네. 자, 요게 바스티유 에디션 신상이고요.
이게 인기 많은 거죠.
네, 이거 진짜 저도 지금 너무 갖고 싶은데 재고가 부족해서 못 사고 있어요.
네.
<laughs> 요거는 깔끔한 화이트 프레임에 이제 변색이 되면 블루로 이렇게 바뀝니다.
네. 어.
제가 이렇게 자외선 램프로 이렇게 변색을 해서 보여드립니다.
아, 네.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한쪽만 해서 보여드려요. 그래서 잘 구운 다음에 뿅 하면은 완전 달라졌죠. 한번 다시 써보시겠어요?
음, 네. 어, 네. 확실히 다르네요.
네, 그럼 이렇게 눈탱이 밤탱이 스타일로 이렇게 딱, 네, 확실히 보이죠?
왼쪽, 오른쪽. 네네네네. 네. 어, 시베리안 허스키 이러지 않아요?
<laughs> 바로 이겁니다.
허스키들, 강아지들. 참.
네. 그리고 요거 정말 최근에 나온 이제 블랙 글로스 프레임의 퍼플 변색입니다. 네. 요거는 에스큐라서 여기 모양이 조금 다르지만, 어, 크과장님은 화이트 프레임보다는 블랙 프레임이 좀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요것도 눈이 좀 잘 보이는데 요것도 반을 해봐 드릴게요. 네. 요 자외선 램프 신기하다고 고객님들이 눈에다 직접 쏘시는 <laughs> 경우가 있는데 절대 안 됩니다.
그, 그러지 마세요.
실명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자, 요게 이렇게 변하면 퍼플로 또 너무 예쁘게 변합니다.
어, 어, 이건 진짜 진하네요.
네.
어.
아, 역시 크과장님은 이 변색이 된 게 예쁘네요. 네. 근데 오늘 사실 거예요?
네, 하나 살게요.
사신다 그러면 다 꺼내서 보여드려야죠.
네.
그럼 카메라를 끄고 꺼내볼까요? <laughs>
네, 오늘 여기 송파구에 플렉스핏, 플렉스, 플렉스핏.
써있잖아요. 많이 써있잖아요.
아, 이름은 알아요, 당연히.
플렉스핏.
플렉스핏.
이거 편집하지 말고 다 넣어주세요. <laughs>
네, 오늘 여기 송파구에 있는 플렉스핏 어, 하이퍼크래프트 좀 문의하러 여기 왔습니다.
네, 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그 플렉스핏은 백 퍼센트 우수 대리점이라서 제품도 굉장히 많고, 또 요즘에 러너분들이 하이퍼크래프트 정말 많이 보러 오셔가지고 또 크과장님이 하이퍼크래프트 또 다양한 색깔 보러 오셨다고 해가지고 굉장히 반갑게 맞이하는 빵과장입니다. 저희 매장의 좀 특장점이라고 한다면 그 여기 오셔서 일단 널찍하게 좀 앉아서 쉬시고 커피도 드실 수 있는데, 그 본인의 어떤 얼굴형이나 피부톤이나 그 쓰고 계신 헬멧이나 옷에 따라 제가 상담을 해드린다. 어울리는 거를 잘 추천해드리고 상담을 해드릴 수 있어서 크과장님이 오늘 하이퍼크래프트 보러 오실, 여기로 오신 거는 정말 잘하신 선택입니다.
플렉스핏 되게 예쁘게 잘 해놓으셨으니까는, 그리고 사장님도 고글 진짜 많이 하시니까 한번 와 주셔서 한번 문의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저, 네, 저 백 퍼센트 고글 좀 예, 보러 왔습니다.
들어오셨어요? 네. 네. 아, 예.
네.
이쪽으로 한번 보시면 되고요.
네, 좀 소개해 주세요. 백 퍼센트 모델이 되게 많이 있네요.
네. 바스티오라고, 이거는 블루 변색이에요.
네.
바스티오 한정판으로 나와서 지금 인기가 또 더 많고요.
네.
또 화이트 펄이 들어가서 굉장히 이뻐요.
꽤 편하네요, 이게.
네, 이뻐요.
네.
각종 스포츠에 다 쓰이는 그런 스포츠 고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네.
네.
다른 색깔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한번 보세요.
네.
로즈 골드 변색. 네, 여기는 이제 실내라고 생각을 해갖고 이제 로즈 골드 색으로 변하지 않은 상태고요.
네, 그렇죠. 네. 네, 한번 비춰보세요.
제가 예, 예, 유브이로 한번 쏴 볼게요.
어, 이게 햇빛이, 이제 햇빛이 보이면은 색깔이 골드로, 어, 어,
이런 식으로. 네. 네. 지금 현재 가장 이쁘고요. 가장 많이 판매율이 높고요.
딱 끼어서 안 움직이고, 네.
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네, 핏이 딱 좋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런 것도 예, 라벤더 색상이에요.
어, 네네네.
예, 크리스탈 라벤더 색상이라 일단 깔끔하고 환하게 보여요.
어, 네, 되게 환하네요.
네. 남녀 구분하지 않아요. 정, 네, 정말 많아요, 인기.
상관없어요? 어, 어, 역시 좀 세련된 색깔 그렇네요. 어, 네.
백 퍼센트 에스 쓰리의 거의 모든 변색 빼고 모든 상품에는 클리어 렌즈가 동봉이 돼 있어요. 그래갖고 교체해서 야간용으로도 예, 사용 가능하고요.
네.
원하시는 뭐 야간 라이딩이든 뭐 주간에 뭐 런을 하시든 교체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요즘에, 어, 제일 인기 있는 색깔은 어떤 거예요?
네. 신상 칼라.
어, 요즘에 나- 새로 나온 거예요?
네, all black 이고요.
All black?
네.
어,
요즘에 뭐 블랙 에디션이 좀 유행하잖아요. <laughs> 거기에 맞춰서 나온 건지 그냥, 예, 그냥 새까만 all black입니다. 굉장히 멋지십니다.
어, 네, 고맙습니다. 어, 백 퍼센트 로고도 백, 이게 검- 검정 색깔이니까는.
블랙으로. 예.
네. 어, 이것도 좀 신기하게 이쁘네요.
예, 엣지, 엣지 있습니다.
네. 저는 그레이 색깔 좀 좋아하거든요. 어, 레- 프레임은 그레이고 copper 색깔이요.
그것도 신상 컬러고요. 네, 네,
그냥 골드보다 조금 진한.
네, 맞습니다. 그것도 잘 어울리시네요.
음,
모델이 좋으셔갖고,
네. 그레이랑 copper 색깔이 좀 달라도 자, 잘 어울리는데요.
네. 네. <laughs>
어, 요거는 블랙이죠.
네, 매트 블랙이고요.
네.
그 렌즈는 역시 똑같이 최상급 하이퍼 블루 렌즈입니다.
Hyper blue.
네.
Blue 색깔.
음, 요것도 잘 어울리시네요.
어,
어우, 멋지세요.
네. 네, 이것도 이쁜데 제가 한번 헬멧 써보고 이렇게 잘 어울리는지 한번 봐도 괜찮을까요?
네, 헬멧도 같이 한번 착용을 해보세요.
아, 네.
네.
좋습니다. 좀 얼굴을, 제가 얼굴이 커서 그래요.
근데 블랙이 잘 어울리세요.
제가, 어, 어, 네.
네, 거울 한번 보시, 보세요.
어, 이거 꽤, 꽤 멋있는데요.
네.
네. 볼게요.
네, all black도 멋있을 것 같아요.
네. 어, 괜찮은데요? 좋습니다.
네.
네. 지금 광진구 한 삼십, 삼십 초 진짜로 걸으면은 여기 있는 짱스에 왔습니다.
네. 자전거 뭐 타고 편하게 타고 오셔도 광진교 북단으로 빠지시면 한 진짜 한 십 초 컷? 예, 빠르면 그 정도면 올 수 있으니까 뭐 오셔갖고 뭐 놀러 오시든 뭐 음료수를 드시든 편하게 오시면 됩니다.
짱스 와, 와 주셔서 이거 백 퍼센트 고글 한번, 아, 한번 써보시고, 네, 한번 대표님의 추천을 잘 받으셔서 멋있게 입고 나가 주시면은 진짜 짱하게 <laughs> 모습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끝. <laughs>
백 퍼센트 제품 구매하시면 요거 한 박스 그냥 드립니다. 요거 뭔지 아세요?
아미노바이탈 에너지젤입니다.
네, 요거 진짜 인기 많은데 한 박스에 네 포 들어있고요. 뭐 수영이 됐든 등산이 됐든 트레일 러닝, 뭐 달리기, 자전거, 철인 삼 종까지 우리가 스포츠 하면서 그 급속도로 고갈되는 포도당을 빨리 채워줄 수 있는 에너지 젤인데 요거 그냥 드립니다. 지금 매주 마라톤 대회, 뭐 그란폰도, 철인 삼 종 대회가 계속 있는데요. 요거 한 박스 갖고 계시면은 대회 나가실 때 든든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백 퍼센트 고글 플러스 요거 그냥 드리고 럭키드로우 쿠폰까지 드리는 거니까 안 할 이유가 없다. 그러니까 사십오 명 끝나기 전에 빨리 오셔라.
그렇습니다. 지금 오세요.